뭐야? 탄 거야? 저 화성모빌. 뭐야? 필드 모드, 필드 모드네요. 파라다이스 비치. 휴가 나왔나봐. 나도 휴가 가고 싶다. 뭐야? 발굴장에서는 저장할 수 없습니다. 이 강습 중에도 저장을 할 수 없으니 파크로 돌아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 준비는 되셨습니까? 끄덕끄덕. 당신은 먼저요. 먼저 당신의 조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탑재한 제자봇입니다. 제자봇, 제자 플러스 봇이겠죠. 로봇 할 때 봇. 시스템을 통해 파이터를 서포트하는 것이 임무다 봇. 잘 부탁한다 봇. 아이, 방향키로 지금 이걸 위아래로 조정을 할 수 있네요. 끄덕끄덕. 그럼 소개도 끝났으니 슬슬 강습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우선 이쪽을 봐주세요. 이쪽이 어디야? 뭐야? 핸들 휠과 방향키가 핸들이고 A랑 Y가 엑셀이고 B 버튼이 브레이크 혹은 후진이네요. 화성모빌의 운전 방법입니다. 그럼 A 버튼을 눌러 어디 한번 달려볼까요? 자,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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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손에 넣은 빛나는 볼은 에너지볼이라고 한다. 손에 넣으면 화성모빌의 손을 으악! 뭐야 이거. 저 운전 잘, 으앙! 미안해 라바콘! 으앙! 제가 운전을 잘 못해요. 아무튼 저 에너지볼, 저 하얀 거를 먹어야 되나봐요. 이렇게 가자! 부릉부릉! 떼떼! 뭐지 이게? <laughs> 나 지금 뭔 게임? 우와! 제가 공격이야! 저기 제가 준비해둔 리바이브가 보이는군요. 직접 화성모빌을 운전해서 저 리바이브를 따라잡아보세요. 아, 달려! 도망가네? 야, 도망가! 아! 도망가네? 도망가. 잠깐만. 뭐야 이게. 리바이브를 놓쳤다고 해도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곳은 순환 코스로 돼 있어서 기다리고 있으면 금방 돌아오니까요. 뭐야 얘. 잠깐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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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걸 먹을 의미가 있나 근데? 뭐야 이거. 부스터인가? 부스터! 역시! 너무 뻔하디 뻔한 부스터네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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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코스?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다! 뭐야. 레이싱 버기나 빅풋은 모래이나 물가에도 끈떡없다 벗! 자, 저 공룡을 빨리 따라잡아 보도록 하죠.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을까? 아, 아, 아. 자, 난 지름길로 간다. 멍청한 녀석.
따사! 야, 근데 못 따라잡았어. 파키팔로 랭크 삼이네요. 부릉부릉! 빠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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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합니다. 제대로 따라잡으셨네요. 이번엔 제가 준비해둔 것이어서 배틀로 넘어가진 않습니다만 보통은 다음에 배틀로 넘어가게 되니 주의해주세요. 참고로 화성모빌의 운전 테크닉을 한 가지 알려드리죠. 드리프트가 있었어! 에너지볼 먹으면 속력이 빨라져요. Spin turn이래. A, B랑, A랑 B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면 spin turn이래. 이 테크닉을 사용하시면 커브 구간에서 더욱 쉽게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화석을 찾아보세요. 화석 모빌에 장비되어 있는 화석 레이더를 사용... 야, 튜토리얼 너무 길면 지루해져요. 자, 하단에, 우측 하단에 보이시죠? 저게 하단 화면이고요. 우선 아래 내비를 보고 깜빡이는 빨간 깃발 마크를 향해 가봅시다. 부릉부릉. 자, A랑 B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서 휠을 눌러보자. 삥. 아, 제자리에서 이렇게 휠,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돌 수 있는 게 spin turn이군요. 그리고 드리프트는 제가 R 버튼을 눌러서 드리프트! 아, 이게 드리프트야! 아, 이거는 약간 끌어가면서 하는 게 드리프트고, 오늘 포켓몬 방송이에요. 안 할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저기 화석이 있는 곳으로 가봅시다. 여기서 드리프트야! 역시 쓸데없는 컨트롤이군요. 뾰롱 뾰롱 뾰롱. 저기 보이네요, 뭔가. 자, 마지막은 드리프트로 마무리! 아닌가? 이게 아닌가? 어, 맞네. <laughs> 멋졌다. 나 멋졌다. 좋습니다. 도착했군요. 이 구역에서는 세 종류의 리바이브 화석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강습 중에는 발굴에 실패해도 화석이 사라지지 않으니 안심하세요. 그럼 바로 L 버튼을 눌러 찾아봅시다. L 버튼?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 장막을 까는데? 어, 뭐야? <laughs> 라바크 어떻게 이상하게 날아가? 네, 바보이면이 안녕하세요. 일단 저길 들어가야 되는 건가? 자, 비디오 시스템 가동. 예, 치라치님 안녕하세요. 우이키키 해변은 뭐야? 와이키키도 아니고. 뭐 이렇게 하면서 찾는 거 아닌가? 화성 레이더의 반응이 왔습니다. 어, 어 왔대 왔대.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어, 이건가? 이거구나. 이름 알 수 없음, 부위 알 수 없음, 최고 기록 알 수 없음, 다 알 수 없네요. 훌륭해요. 서치 성공입니다. 화석을 발견하셨군요. 그럼 발굴을 해봅시다. 발굴은 화성모빌을 탑승한 채로 합니다.
예, 세연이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뭐야? 멈췄어. 뭐야? 발굴 조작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설명 저기 많어. 좋아. 설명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죠. 메가메르스님 안녕하세요. 이 숫자는 배터리의 잔량으로 발굴할 수 있는 남은 시간입니다. 남은 시간이 영이 되기 전에 파란 미터가 흰색 표시를 넘으면 발굴은 성공이래요. 아래 화면이 엑스레이 아이콘을 터치하면 화석의 위치를 알 수 있대요. 어머. 초록색으로 빛나는 부분에는 바위 밑으로 화석이 잠들어 있는, 이게 마비노기, 마비노기에 나오는 그 화석 발굴 시스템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래 화면에 발굴을 합니다. 터치를 하면 바위를 깰 수 있습니다. 음, 일단 해보죠. 아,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자동으로 되고 있네요. 이 도구 아이콘을 터치하면 발굴 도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어, 크고 넓은, 넓게 바위를 깨뜨리면 해머를, 해머도 써? 야, 야, 화석을 이렇게 함부로 다루면 어떡해! 얇게 바위를 깎으려면 드릴을 씁시다. 치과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죠. 요즘 날씨 불포켓몬이 날뛰어요. 나 더위 먹었나봐. 그래서. 발굴 도구를 유용하게 잘 사용해서 화석을 캐보세요. 이것으로 조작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뭐야, 마쳤대. 자, 어차피 튜토리얼이니까 막 해도 될 것 같아요. 스타트. 음, 뭐 어떡하는 거야? 자, 이렇게 터치를 하면 뭐가 되네요. 뭐가 부셔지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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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보라색은 뭐야? 야, 뭐야, 이거 그냥 막 대충 하면 되는 것 같은데? 화석 안 부셔져. 화석 안 부셔져. 어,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자, 잉어 키우는 희망님 초콜릿 열한 개 감사해요. 이거 재밌음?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laughs> 아, 보라색이 손상이에요! 아. 발굴 성공이다 벗. 러프스 엠엔의 머리 화석이다 벗. 아, 머리 화석 부위별로 다 모아야 이게 하나가 되는 거야? 이건 처음 보는 화석이다 벗. 바로 리바이브 하기다 벗. 뾰로롱. 어, 뭐야? 잔인해. 고인 능력도 따로 있지. 리바이벌! 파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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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칭! 그앙! 러브스 M. 아, 야, 아까 그거 복원한 게 이게 된 거야? 랭크 이, 다음 랭크까지 육십의 경험치가 나고 라이프, 엘피가 라이프 포인트겠죠? 육십삼에. 식성은 초식 특성이네요. 아시아, 조각, 백악기. 뭐야 이게? 머리뼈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복원이 되는 건가 봐. 아니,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새로운 리바이벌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 벗. 뭐야? 필요한 케이피가 적고 명중률이 높다. 케이피가 뭐야? 뒤로 향하고 있는 적에게 기술 효과가 높다. 당연한 얘기 아닌가 이건? 야, 상성까지 있어. 이거 굉장히 복잡한 게임이야 생각보다.
디지몬 같은데 약간? 잘하셨습니다. 리바이브 성공입니다. 이렇게 되살아난 리바이버는 당신의 동반자가 됩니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자, 리바이버는 작은 공룡 기어 형태로 보관할 수 있대요. 몬스터볼 같은 건가? <laughs> 또 다른 화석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찾아보세요. 원하는 만큼 플레이한 다음엔 R 화석파크로 돌아갑니다. 여기가 화석파크의 입구입니다. 음, 그렇대요. 자, 화석을 한번 더 찾아봅시다. 뭐가 됐든 간에. 에이티피드 전개! 화석을 찾아라! 질량 보존의 법칙을 무시한다! 뭐야 이거? 뭐가 있다! 뭐가 있군요! 자, 화석을 발견했다 벗! 자, 이번에도 발굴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로딩이 좀 있나봐. 스타트! 자, 이 뭐야? 아, 부서지고 있구나 저거. 음, 부서지고 있네요. <laughs> 잘 부셔졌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놓고. 어머, 야, 이 방향키가 이, 야, 이걸 바꿀 수 있네. 뭔가 했더니 방향키로는 아래 화면이 안 바뀌네요. 자, 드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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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이 좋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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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뭐야? 뭐야, 나 실패했나 설마? 드릴이 편하네요. 야, 잠깐, 이거 드릴로 안 되겠는데? 야, 이거 나 실패야? 뭐야? 구실해. 아, 이미 성공 확정이라고요. 아, 파란색 게이지가 저기 넘어가면 되는 거구나. 어. 뭐야? 발굴 성공이다 벗. 둥가리의 머리 화석이다 벗. 둥가리는 또 뭐야? 아까랑, 아까에는 영어도 붙여줬으면서 이것도 뭐야? 이건 처음 보는 화석이다 벗. 바로 리바이브 하겠다 벗. 뭐야? 시조, 시, 프테라다, 프테라! 리바이벌. 그래서 왜 머리뼈만 나오는 거죠, 아까부터? 랭크 일이네요. 아! 아, 그거네! 경험치네, 경험치. 이게 포인트가 높은 상태로 하면은 얘가 경험치를 이미 많이 얻은 상태로 이렇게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육식의 백악기에 태어난 엄청난 친구네. 새로운 리바이벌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 but. 그래요. 위를 향하고 있는 적에게 뭐가 좋대. 자, 뭐 이 정도면 됐지. 슬슬 배틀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제 막 뭐야 이 게임 막 이럴. 자, 이제 어 다음 것도 알아봐야죠. 자동차가 있으면 발굴. 지금 이게 주 컨텐츠가 세 개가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점프대다.
자동차, 그리고 화석 복원, 그리고 배틀이 있습니다. 이번엔 배틀도 해봐야겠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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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굴할 생각 없어! 자, 일단 봤으니까 발굴을 하고 갑시다. 빠르게 망치로 캉캉캉캉! 브라더 다메요 캉캉캉 하고, 오, 뭐야, 이거 갈비뼈다! 뭐야, 이건 이미 복원이 다 돼 있는데? 브라더 다메요 캉캉캉 하고 가자. 캉캉캉 캉캉. 엄마 엄마. 자, 이제 드릴. 메스. 석션. 뭐야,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 도대체. 근데 생각보다는 재밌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아, 이게 삐 소리가 약간 손상시킬 때 나는 소린가 봐요. 어, 뭐야, 여기 뭐가 더 있나 설마? 뭐가 더 있나? 자, 성공. 뭐죠 이건? 등, 갈비뼈, 갈비뼈. 몸, 발굴 화, 발굴 성공이다 벗. 프로톤의 몸통 화석이다 벗. 이건 처음 보는 화석이다 벗. 바로 리바이브 하겠다 벗. 오, 야, 이거 트리케라톱스네. 맞죠? 근데 요새 막 티라노사우루스가 막 깃털 있고 이렇다는데 얘네도 다 깃털 있는 그런 게, 그런 애들인가? 헬거니님 안녕. 야, 잠깐만! 야, 작을, 작어! 야, 덩, 그, 그, 커다란 애인 줄 알았는데 작어! 귀여워! 험한? 야, 귀엽다. 너로 정했다! 너로 정했다. 얘, 얘로 갑시다. 파트너 포켓몬 각이다. 좋아. 가자! 아, 몰라. 그냥 갈 거야. 자, 여기선 쓸데없이. 아예, 드리프트 할 각이 아니네. 방금 그게 불쌍해요. 왜요? 어, 뭐야? 아, 맵 로딩. 어, 뭐야, 뭐야, 뭐, 뭐, 뭐야. 느낌표 세 개! 길라이버예요! 그랑.
어린 나이에 화석돼서 불쌍해요? 야, 다른 해석이네. 길라이버는 리바이브 된 후에 그대로 길에 버려진 리바이버를 말합니다. 길라이버를 발견하여 보호하는 것도 알키포즈의 중요한 임무죠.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습니다. 배틀을 해봅시다. 차로 파! 부릉부릉! 뭐야, 괜찮아요. 배틀하는 법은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뭐야. 화석 배틀을 시작하기 전에 대전 상, 상대의 속성을 체크하라 벗. 제한 시간 내 X 버튼을 누르면 사용할 리바이버를 바꿀 수 있다 벗. 응? 충고 하나 하겠다 벗. 화속성을 조심해라 벗. 아, 속성이 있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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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지금 바꾸는 거였어. 나 안 바꿨어. 자, 배틀 모드. 야, 브금 좋아! 야, 쓸데없이 브금 좋아! 내 차례. 화석 배틀이 시작되었군요. 이제 당신이 공격할 차례입니다. 공격할 길라이버와 기술을 선택한 다음 리바이버에게 공격 지시를 내려보세요. 야, 근데 화면이 왜 이렇게 어둡냐? 어둡죠? 야! <laughs> 야, 이게 그거네. 화, 얻는 화석마다 기술이 여러 개가 생기네요. 몸통 화석이 있어야 몸통 화석 부위의 기술을 쓸 수 있고, 앞다리 화석이 있어야 앞다리 화석 기술을 쓸 수 있나봐. 이거 얼, 얼마예요? 이거 사만 사천 원이 정가인데 삼만 칠천 원 정도, 삼만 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이거는 게임 자체가 이런 것 같아요. 들이받기 박아보자! 속성이 없고 데미지 이십육에 명중 백. 가자! 가라 로퍼스! 지금 아래 화면 봐, 보여요? <laughs> 예, 지금 머리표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택. 공격 받을 차례네요. 페이스 리퍼. 안댕. 아, 이게 그거네. 차 안에서 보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어두운 것 같은데? 로포스의 라이프 포인트가 줄었군요. 엘피 회복에 서포트건을 쏴줍시다. 기술 도중 위 화면에서 서포트 패널이 나오면 바로 지금 하고 알려드릴 테니 Y 버튼을 눌러 엘피 회복. 뭐야 이건? 서포트 패널이 나오는 시간은 짧으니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요? 뭐지? 뭔 소린지 모르겠어. 바로 지금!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는 거야? 서포트에 실패하셨군요. 뭔 소리지? 공격 특수, 아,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특수한 건이 있는데 뭐, 뭐 눌러야 써지는 거야? 여러가지 시도를 해보세요.
자동 전투도 있어요. 근데 Y 버튼이었나요? 알겠습니다. 내 차례 가자! 가자 로프스! 가자! 지금이니? 언제야? 언젠지 모르겠어. 훌륭해요. 승리했어요. 예, 나인크리스님 안녕하세요. 빅토리. 아, 위에 줄어들기 전에 쓰라는 거일 듯. 음, 그렇군요. 정신이 없네요. 배틀에서 이겨서 리바이버 경험치를 획득하였습니다. 경험치가 쌓이면 리바이버의 랭크가 올라서 강해집니다. 열심히 배틀을 해서 리바이버를 강하게 만드세요. 이번에야말로 돌아가죠. 야, 이거 쓸데없이 너무 대사가 많다. 타이틀 화면에서 도감을 볼 수 있게 되었다. 도감을 보고 싶을 때에는 파크 내에서 저장을 한 다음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가자. 아, 이거 포켓몬스터 주락이라는 버전은 <laughs> 야, 근육 장난 아닌데 얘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포트건에 대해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배틀에서 서포트건을 사용하셨죠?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서포트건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서포트건을 파크에 돌아오면 자동으로 가득 충전됩니다. 부디 배틀에서 많이 이용해보세요. 강습은 이걸로 끝입니다. 후보생 전원의 강습이 끝날 때까지 알키퍼즈 본부에서 대기해주세요. 끄덕! 한 번 더 놀러러 가야지. 호모나 세상에 힉! 힉! 해도 <clears throat> 자, 연습은 더 못하나? 나 한 번 더. 안되네. <laughs>